얘들아 안녕. 하늘초 친구들 얼른 얼른 들어와. 몽키야 안녕. 너가 제일 먼저 들어왔다. 나 집에 왔지. 지수 언니가 왜? 그 언니는 심심하면 부르더라. 몰라 몰라 부르던지 말던지. 빵또가 안녕. 야, 지수 언니가 부르던 말던 무슨 상관이야. 내 실시간 들어와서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우리 얘기나 하자고. 나 화 안 났거든. 야, 나 화 안 났다고. 뭐야, 너는 진짜 짜증나게. 응, 쭈? 쭈는 누구야? 누구세요? 하늘초 다니세요? 아, 저기, 여기 저희 팸 애들만 들어올 수 있거든요. 나가주실래요? 나중에 다시 오세요. 여기 그런 실시간방 아니라고요. 야, 오늘 우리끼리 놀기로 한 건데 너 왜 그래? 아, 몰라 몰라, 알았어. 오늘 한 번만 같이 해. 얘들아, 지수 언니는 친구 없으니까 맨날 우리랑 놀려고 하는 거 아니야? 난 지수 언니 왕짜증남. 뭐야, 나 알아? 네, 지수요? 지수 언니라고요? 아, 그게 아니고 죄송해요, 언니. 정말 죄송해요. 언니가 싫은 건 아니었는데. 그냥 애들이 언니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질투나서 그랬어요. 네, 죄송해요. 얘들아, 오늘 실시간 이만 끈다. 이전 영상의 정답은 트림을 하고 코딱지를 봤다입니다. 오늘의 퀴즈. 셔니는 왜 지수 언니를 싫어했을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? 추천 영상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